안녕하세요, 한타스틱입니다. 오늘은 좀 숙소에서 저희가 있는 아오낭 이 지역에서 좀 먼 곳을 가려고 하는데 바로 에메랄드 풀이랑 끌롬톰 온천입니다. 어, 거기가 사진이랑 영상을 봤는데 엄청 그 뭐냐 라오스 방비엥 느낌이 나는 그 블루라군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오늘은 거기를 보러 가려고 합니다. Go! Let's go!
I'm not a joyride, a hit and run. I thought I loved you and you thought I was fun. I'm moving on down, down the road. Watch me as I go, watch me as I go. Should I look both ways before you cross me, baby? 'Cause I don't break for boys. I'm moving on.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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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moving on. Hey, got nothing left to
저희 폭포 가다가 어 그냥 여기 엄청 로컬 분위기가 나는 시내 음식점에 아점을 먹고 가려고 멈췄습니다. 이거 먹자.
And this chicken.
치킨?
Yeah, a pig.
Pig? 어, 오케이.
Yeah, and fish.
What?
Fish.
Fish?
Yes.
아, fish, fish, 오케이.
Yeah. And this one is a little bit spicy, and this one is spicy.
아, 오케이.
Yes.
나는 less spicy로 가겠어. One. Rice do have rice?
You have and right.
Yes. Two rice. 요게 치킨인데 좀 덜 맵고, 요게 pig인데 좀 맵대요. 민호는 이걸 시키고 저는 치킨을 시켰습니다. 오, 와, 분위기 대박.
You want some drink? You have drink water or green tea, iced tea?
어, drink?
Yes.
마실래?
뉴 나, 나이차 있다. 밀크티 있다.
아, 그래?
어.
어.
Yeah, this one and Thai tea.
Thai tea?
하이킹
Yes.
Okay, can we have a two Thai tea?
Okay. ชาเย็นก็ชาเย็น Okay.
Nice. 오. 밀크티가 있어서 타이 밀크티로 마시는 거는. 아, 뭔가 어우, 달짝지근해. 아주 달짝지근해. 코코넛 밀크랑 아주 강한 향신료 향이 납니다. 오늘 흘린, 흘릴 땀 염분을 미리 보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조금 맵다고 하셨는데 이 매운맛은 톡 쏘는 매운맛이 아니라 처음에는 어 괜찮은데 먹다가 점점점 매운 게 쌓여가지고 혓바닥에서 떠나지 않는 그런 매운맛이야. 와, 저 매운 거 그렇게 잘 못 먹는데 잠깐 혀에 휴식을 줬다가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우, 매워. 요거 고수가 들어간 육수인데 아, 요거 먹으니까 좀 괜찮네. 희석을 해주네요.
Have a latte.
아, 잘 먹고 아직 삼분의 일을 더 가야 돼요. 삼분의 일 왔는데 열심히 또 달려서 가보겠습니다. 와, 진짜 많이 달려서 도착했습니다. 살짝 비가 내리는데 어차피 오늘은 물놀이 하는 날이라 오, 나쁘지 않아. 오히려 좋아. 햇빛 없고. 한번 걸어 들어가 봅시다.
เลยนะ มั่งแล้วค่ะ ไอ้คุณไม่กินโรโมลิโรโม
ไม่ป้าวันนี้ไม่มีไวตามิล
No drone inside you have.
No drone? No drone.
You go inside, you pay two hundred baht.
아, two hundred? 오케이.
Per person?
어, 어.
Two hundred baht you pay.
입장료가 이백 바트. 일 인당.
아, 고픈가.
그러니까 아, 차가. 와, 입구 들어오자마자 여기 물 진짜 깨끗해요. 와, 밑에 바닥이 그냥 진짜 물이 없는 것처럼 보여요. 물소리도 너무 좋고. Hi. 아, 물소리 진짜 힐링이다. 너무 시원해요, 물소리가. 아직 물에 안 들어갔는데 이미 귀는 너무 시원합니다. 여기 에메랄드풀 들어가는 데를, 야, 진짜 이거 나무 펜스를 해가지고 길을 너무 예쁘게 해놨어요. 하, 정글로 뭔가 들어가는 느낌이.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늪지대를 지나가면은 악어떼가 나올라. 악어떼. 에메랄드 풀이라고 <laughs> 써있고 이렇게가, 아, 맞아, 두 개라고 했어. 하나는 약간 좀 더 걸리는데 view가 가면서 괜찮다고, 하나가 좀 더 짧다고 했는데 어떤 게 어떤 건지 모르겠네.
그러면 소용이 없잖아, 모르면.
<laughs> 아, 그래도 둘 다 맞다라는 거. 어느 길을 택하든 결국에 목적지에 도달한다라.
오른쪽으로 가보자.
오른쪽? 오케이, 이쪽으로. 또. 오, 무슨 구조물이 있는데? 어, 왜?
Look at that.
Tower damaged.
어, let's go.
아, 가자 가자. 어차피 올라가도 뭐가 안 보일 것 같아. <laughs> 나무보다 안 높아. 핫.
이렇게 찍어. 이거지 않을까?
세 갈래 길이 나왔어. 어떡하지? 룰렛을 돌릴까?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레이더는 이쪽으로. 오케이. 오우, 어우, 시원해. Oh, is Emerald Emerald Pool this way?
Uh, yes, yes. Just, uh,
Oh, okay.
Just right here.
just.
And and Blue Pool, uh, uh, you have to to go straight.
Thank you.
It's uh, six hundred meters.
Okay. Oh, go in deeper?
Yes.
Okay, there, there. Thank you. 여기 맞네. 그래서 수영하고 오시네. 하. 뭐야?
Both of us? Name and number?
Phone number only one.
아, only one. 아, 사람 많이 없다. 이게 메인, 이거 하나인가? 이건가? 더 있나? 여러 개가 있나? 에메랄드 에메랄드 풀 도착. 아, 와, 진짜 에메랄드 색이다. 오, 예쁘다. 와, 완전 안에가 대박. 수영장 같다. 아, 쭉 가보자. 에? 깊은데? 생각보다? 어, 빨리 들어가고 싶어. 시원해?
어, 한, 몰라.
오, 매네. 일단 발부터 한번, 발부터 한번 담가 보겠습니다.
잘 모르겠어, 시원한지.
어, 어, 막 엄청 그 계곡물들 막 산에서 내려서 차갑잖아요. 그 정도는 아니에요. 살짝 그냥 웬만한 수영장 미직지근함과 차가움의 중간. 아, 자리를 잡고 에메랄드 풀에 들어가려다가 좀만 더 들어가면은 여기 블루풀이라는 데가 있어서 여기는 막 수영을 하는 데인지는 모르겠는데 먼저 여기를 보고 메인 어디서 물놀이를 할지 정하겠습니다. 제가 찾아봤을 때는 아마 놀면은 저희가 처음 본 에메랄드 풀에서 놀지 않을까 싶은데 혹시 또 모르니까 저희가 막 열심히 와서 힘든데 그 다음 블루풀 갔는, 블루풀 갔는데 거기가 더 예쁘면은 마음 아프니까 둘 다 항상 결정할 때는 옵션을 다 보고 결정해야죠. 두 가지 옵션 보고 결정할게요.
รกเล็กอยู่เรื่อยๆไปนั่นนะ
방금 내 얼굴로, 제 얼굴로 샷건이 <laughs> 샷건 총구를 <laughs> 어, 깜짝 놀랐어. 총구를 반대편 걸어오는 사람 얼굴로 딱 헤드샷 맞을 위치로 들고 가셔서 어, 당황했네. 어, 총을 들고 계신 가드 같은 분들이 계속 지나가는 거죠. 이 안에 가면 위험한 거 아니야? 혹시 이게 마이크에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엄청 하이피치로 뭔가 계속 울고 있거든요. 근데 이 하이피치로 계속 이 소리가 들려가지고 이 여기도 껌껌하고 분위기가 엄청 스산해요. 아, 총 메고 계시던 분들도 봤고 여기 이거 이거 맞나? 아, 길이 없어졌어. 와, 와, 진짜. 아, 손 근데 다 묻었어. 야, 완전 너 바지 색깔이랑 똑같은데?
그러니까 완전 파래.
민호 바지 색깔이랑 블루풀이랑. 오, 도착! 야, 근데 여기 진짜 파래요, 색깔. 진짜 파래. 민호 바지 색깔이랑 똑같이 진짜 파란데, 아까 그 에메랄드 풀은 뭔가 수영장 같았다면 여기는 진짜 와, 씨, 약간 성스러운 아무나 못 들어가는 곳? 그런 느낌이라 해야 되나? 신비로운 느낌이 납니다. 여기는 어차피 수영 금지라고 써 있어요. 엄청 들어가도 왠지 저 안에 무슨 희한한 생물체가 살고 있을 것 같아요. 아, 색깔. 색깔이 제가 너무 좋아하는 그, 제가 한타스틱 블루 좋아하는 블루 색깔인데 들어가진 못한대요. 아쉽스. 와! 너니 아까 계속 그렇게 스산하게 울던 새가. 아, 블루풀을 다녀온 사이에 <laughs> 에메랄드 풀에 사람이 엄청 많아졌어. 아까 없었는데 와, 이십 명 오셨어. 아, 시원해 보인다. 빨리 들어가야지. 야하, 애기들도 왔다. 여기 어디다 자리를 잡나? 보자 보자.
I don't need no more good reasons to leave the seasons. This breeze is Jesus, the season's about as cool as my t-shirt. This chick is old school like shell toe Adidas. She feed me shellfish, I need it. Since I don't eat beef or chicken, pork always.